안녕하십니까, 에듀피디 김동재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화재예방법 실전 예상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입니다. 화재예방법의 목적에 대한 내용으로 잘못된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화재의 예방과 안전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다. 화재로부터 국민의 생명, 신체를 보호하고 화재로부터 국민의 재산을 보호한다. 공공의 안녕과 복리 증진에 이바지한다. 뭔가요? 잘못된 거. 답은 사 번이죠. 그죠? 공공의 안녕은 소방기본법에만 들어있었고 소방기본법에는 질서 유지까지 들어있었습니다. 화재예방법은 공공의 안녕이 아니라 공공의 안전이었죠. 그쵸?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보실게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화재의 위험으로부터 사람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화재 발생을 사전에 제거하거나 방지하기 위한 모든 활동, 대비, 예방, 대응, 안전관리. 답 뭔가요? 이거는 예방이죠. 우리가 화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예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예방, 답 이 번. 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용어의 정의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소방관서장이 소방대상물 관계지역 또는 관계인에 대하여 소방시설 등이 소방관계법령에 적합하게 설치 관리되고 있는지, 소방대상물의 화재 발생 위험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현장조사, 문서 열람, 보고 요구 이 등을 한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누가 한대요? 소방관서장이 한답니다. 이거 뭔가요? 화재조사, 화재안전조사, 화재특별조사, 화재안전진단. 어떤 거예요? 답은 화재안전조사죠. 그쵸? 우리 화재안전조사에 대해서 많이 배웠잖아요. 답은 이 번입니다. 자, 화재안전조사 항목으로 틀린 것은 우리가 화재안전조사를 할 때 하는 항목들이 쭉 나왔습니다. 열두 가지인가 열세 가지 나왔던 것 같은데요. 했더니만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에 관한 사항, 소방기술자 감리원 배치 등에 관한 사항, 화재 예방조치 등에 관한 사항, 소방훈련 교육에 관한 사항. 답 몇 번이에요? 답 일 번이죠. 어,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에 관한 사항도 보지 않나요? 저 헷갈릴 수 있지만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은 어디 가서 합니까? 소방서 가서 해요. 그쵸? 자, 소방서 가서 하는데 이 소방서에 이미 다 제출이 된 내용이잖아요. 그쵸? 얘네들이 현장까지 나와서 확인할 사항이 아니에요. 이런 건 없어요. 그쵸?
소방안전관리자가 업무 수행을, 소방안전관리에 대한 업무 수행을 잘 하고 있는지를 봐야지, 선임에 관한 사항은 이미 얘네가 소방서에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다 들어있는 내용이죠. 됐죠? 답은 일 번. 자, 화재안전조사 시 조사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조사 방법입니다. 관계인에게 필요한 보고를 요청할 수 있고요. 자료 갖다 주세요. 자료의 제시, 제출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관계인에게 소방대상물의 관리 상황에 대한 설문조사가 아니죠. 뭐예요? 현장조사입니다. 현장조사를 할 수 있다. 관계인에게 질문도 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죠. 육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소방관계 법령상 정당한 사유 없이 화재안전조사 결과에 따른 조치 명령을 위반한 자에게 부과되는 벌칙은 나왔네요. 뭐예요? 화재안전조사 결과에 대한 조치 명령입니다. 얼마입니까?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우리 화재예방법에서 제일 센 벌칙이었죠. 화재안전조사를 거부, 기피, 방해한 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고요. 이 조치 명령을 정당한 사유 없이 따르지 않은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